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제가 여름 추천템에서 이번에 어, 립스틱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항상 그동안은 틴트 쪽을 좀 추천을 자주 했는데 여름에는 뭔가 지속력 좋고 쨍한 색감의 립스틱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추천템으로 립스틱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유명한 브랜드보다는 정말 저만 알고 싶은 브랜드? 좀 숨어있는 브랜드부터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브랜드까지 다양하게 리뷰를 해봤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시작해볼까요? 시작합니다. 프로무드 립스틱 캐시미어 매트 어, 살몬 피치 컬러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발림성도 좋았고 각질 부각이 없었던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이 이름 자체가 약간의 캐시미어 매트라고 해서 저는 굉장히 건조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여름에는 건조하고 매트한 립스틱보다는 약간 좀 촉촉하고 좀 그냥 보송한 마무리감의 립스틱을 더 좋아하는데요. 얘는 촉촉한 거는 아니고요. 그냥 약간 좀 보송보송한 마무리감에 더 잘 맞아요. 컬러 자체가 형광기도 조금 덜 돌고 톤 자체가 약간 좀 톤 다운된 차분한 컬러라서 피부톤의 영향도 많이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셉 립스틱 X 모이스처 데저트 플라워예요. 이름에 딱 어울리게 굉장히 촉촉해요. 지금 입술에 올렸을 때 느껴지는 건 보습력도 굉장히 좋고요. 뭔가 립밤 같은 제형인데 컬러감은 굉장히 예뻐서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정말 화장 안 하고 급할 때는 얘만 쓱쓱 발라주고 나가도 좀 메이크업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얘는 정말 핑크톤이 강하다 보니까 저는 웜 톤이라서 저에게는 뭔가 베스트 컬러는 아니지만 어, 여름 쿨 톤이신 분이 바르면 저보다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얘가 촉촉하다 보니까 지속력은 약간은 아쉽고요. 어, 나중에 착색도 살짝은 핑크톤으로 남기 때문에 어, 그냥 위다 계속 덧발라줘야 되는 립스틱이에요. 근데 얘는 가격도 나쁘지 않고 발림성이 예쁘고 컬러도 뭔가 아랑 픽이어서 제가 얘를 테스트해보자마자 구매해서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컬러는 제가 요즘에 하루도 안 빠지고 어, 매일 바르는 립스틱인데요. 어, 제가 얼마 전에 롭스 매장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완전 심쿵 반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거 하나 주세요 해가지고 어, 사온 립스틱이에요. 아, 이름을 설명 안 했네요. <laughs> 근데 이름은 필리 오렌지잖아요. 근데 입술에 발라봤을 때는 안쪽은 약간 오렌지 컬러인데 바깥쪽으로 좀 그라데이션 할수록 형광 핑크가 살짝 섞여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일단 발색이 예쁜 게 짱이에요. 대신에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화면에선 잘 안 보이겠지만 어, 굉장히 촉촉한 제형은 아니고요. 약간은 매트한 제형이에요. 저녁에 입술 각질 제거를 하는 걸 추천해요. 그래도 일단 컬러가 굉장히 예쁜 게 일단 컬러 예쁘면 됐잖아요? 일단 어, 컬러 예쁜 걸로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컬러 필리 오렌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필리 오렌지. 얘는 유명한 브랜드의 립스틱이에요. 쓰리씨이 립 컬러 팔백일 번이에요. 얘도 제가 코랄 톤의 립스틱으로 가지고 왔는데 코랄은 코랄인데 약간은 좀 색상이 핑크에 조금 더 치중되어 있는 코랄이에요. 그래서 얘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구입하는 걸 추천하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발색 색상 자체가 굉장히 예뻐요. 여기 나온 전체적인 라인들이 굉장히 색상들이 예쁘더라고요. 얘는 어, 그라데이션보다는 저는 풀 립을 조금 더 추천을 하고요. 어, 발색력도 괜찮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서 어, 데일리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얘의 가장 좋았던 점은 각질 부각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입술 각질에 끼이는 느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각질 부각이 걱정이신 분들에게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랩코스 키스풀 립스틱. 이름이 풋풋한 핑크 키스예요. 어, 역시 여름하면 쨍한 컬러를 발라야지 뭔가 탁 하고 뭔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뭔가 발색력이 미쳤죠? 진짜 발색력이 좋은 제품이고요. 얘는 기본 베이스는 형광 핑크 같은 느낌인데 얘를 그라데이션으로 하느냐 아니면 풀 립으로 바르냐에 따라서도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전 약간 오버 그라데이션? 안쪽은 좀 더 진하게 하고 바깥쪽은 자연스럽게 파운데이션이랑 섞이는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발색을 해줬고요. 대신에 얘는 단점이 살짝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의 각질 부각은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면 얘는 약간 얼룩덜룩하게 지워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바른 날에는 좀 자주 거울을 확인을 해줘야 돼요. 얘는 진짜 조명 팡 하고 킨 것 같은 효과가 있거든요. 얼굴이 더 환해 보이는 느낌? 이 립스틱 제가 진짜 잘 쓰는 립스틱이라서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추천을 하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랑 같이 립스틱 다섯 개를 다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립스틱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도 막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지금 바른 립 컬러는요. 제가 랩코스의 립스틱이랑 그리고 지베르니 립스틱 두 가지를 섞었거든요. 아니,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혹시라도 뭐 이렇게 질문 달아줄 것 같아서 내가 센스 있게 미리 말을 하는 거지롱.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으면 아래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 계속 함께 해줄 거죠? 그러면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더운데 조심해요.